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금요일 저녁 책 쓰기 책 읽어드립니다. 고미숙의 글쓰기 특강, 읽고 쓴다는 것, 그 거룩함과 통쾌함에 대하여. 양생과 구도, 그리고 밥벌이로서의 글쓰기. 지은이 고미숙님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고전평론가, 강원도 정선군 함백 출생, 가난한 광산촌에서 자랐지만 공부를 지상 최고의 가치로 여기신 부모님 덕분에 박사학위까지 무사히 마쳤다. 대학원에서 훌륭한 스승과 선배들을 만나 공부의 기본기를 익혔고 지난 십여 년간 지식인 공동체 수유 너머에서 좋은 벗들을 통해 삶의 기회를 배웠다. 이천십일 년 시월부터 수유 너머를 떠나 가미당과 남산 강학원에서 활동하고 있다. 그동안 낸 책은 다음과 같다. 열하일기 삼 종 세트, 동의보감 사 종 세트, 달인 사 종 세트, 근대성 삼 종 세트, 그리고 윤선도 평전, 어, 기생충과 가족, 핵가족의 붕괴에 대한 유쾌한 묵시록 등이 있습니다. 책머리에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좋고 나중에도 좋은. 먼저 쓰는 것과 읽는 것은 분리되지 않는다. 읽지는 않고 쓰기만 하는 사람은 없다. 읽었으니 쓰고 쓰려면 읽어야 한다. 그건 마치 영화를 보지도 않으면서 영화를 만들겠다는 것이나 음악을 잘 듣지도 않으면서 작곡을 하겠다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쓰기와 읽기는 둘이 아니다. 그래서 글쓰기 책이지만 읽고 쓴다는 것, 그 거룩함과 통쾌함에 대하여 라는 제목을 갖게 되었다. 곰곰이 되새겨보니 이 제목 때문에 책을 쓰게 된 것 같다. 몇 년 전 이 문장을 처음 만났을 때 가슴이 뛰었다. 읽기와 쓰기에 대한 최고의 아포리즘이자 내가 그토록 기다리던 문장이었기 때문이다. 해서 틈만 나면 이 구절을 여기저기 인용하면서 세상에 전파하곤 했다.
하지만 그걸로는 영 아쉬웠나 보다. 자꾸만 이 말들이 내 머릿속을 맴돌더니 마침내 나로 하여금 글쓰기에 대한 책을 쓰도록 유도했구나 라는 생각이 이제서야 든다. 이 책은 글쓰기에 관한 책이다. 보통 글쓰기 책은 글쓰기의 테크닉에 관한 것이 대부분이다. 어떻게 해야 글을 잘 쓸 수 있을까? 주제와 소재의 적절한 배합, 유창한 수사, 탄탄한 논리구조 등등 물론 중요하다. 하지만 글쓰기를 평생 동안 또 생업으로 하려면 무엇보다 글쓰기의 원리에 대한 통찰이 필요하다. 사람은 왜 쓰는가? 쓴다는 것이 인간에게 어떤 의미인가? 본성과 쓰기의 관계는 무엇인가 등등. 그래서 존재론을 먼저 구축한 다음 실전에 들어가는 것이 좋다. 실전부터 했다가는 금방 밑천이 바닥나버린다. 그렇게 되면 무엇보다 글쓰기를 지속할 수 있는 동력을 상실해버린다. 뭐든 근본에 닿아 있어야 삶의 기술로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이 나의 실용주의다. 예전엔 미처 몰랐다. 내가 매년 한두 권의 책을 쓰게 될 줄은. 그리고 글쓰기로 먹고 살고 세상을 만나고 생사의 비전을 탐구하게 될 줄은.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났다. 기적이다. 그래서 생각했다. 나처럼 평범하기 이를 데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다면 누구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무엇보다 지금도 좋고 나중에도 좋은 일이 글쓰기 말고 또 있을까. 이 생에도 좋고 다음 생에도 좋은 일이 글쓰기 말고 또 있을까. 결정적으로 나에게도 좋고 남에게도 좋은 일이 글쓰기 말고 또 있을까. 이것이 내가 이 책을 쓰게 된 진짜 이유다. 이 간절함이 독자들의 마음에 가닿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읽는다는 것 그 거룩함에 대하여. 책이 곧 별이다. 하늘의 별을 보고 땅의 지도를 그렸다. 그 지도를 따라 사람의 길을 열어갔다. 천문과 지리 그리고 인문의 삼중주, 이것이 문명의 출발이다. 산다는 건 이 삼박자의 리듬에 다름 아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어떻게 살 것인가 등의 질문은 궁극적으로 이 배치를 벗어난 적이 없다.
세상에 모든 것이 담긴 지도가 있으니 책이 바로 그것이다. 책에는 모든 것이 다 있다. 하늘의 경이와 땅의 후덕함, 삶의 비전에 관한 그 모든 것이, 인류가 그 지도를 찾기 위해 해온 분투와 모험이, 지나온 길과 지나가야 할 길이, 공자의 고매한 음성과 붓다의 사자후가, 소크라테스의 대화법과 디오게네스의 파격이, 조르바의 춤과 허클베리 핀의 뗏목이, 이것이 바로 별의 떨림이고 대지의 울림이다. 이 울림과 떨림 속에 인간의 살림이 있다. 천지는 자신의 지혜를 책에 실었다. 그래서 인류 역사에서 책은 가장 소중하고 가장 위대했다. 진시황의 분서갱유가 결정적인 증거다. 한낱 도구와 정보에 불과하다면 그것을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리고 그렇게 불태웠음에도 책은 살아남아 불멸의 길을 걸어왔다. 이 불멸의 매트릭스와 접속하고 싶다면 읽어라. 존재의 지피에스를 찾고 싶다면 읽어라. 사람 사이의 소외를 극복하고 싶다면 역시 읽어라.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싶다면 당연히 읽어라. 삶을 고귀하게 해주는 모든 행위는 단언컨대 책으로 연결된다. 물론 책을 읽는다고 다 고귀하게 되지는 않는다. 하늘의 별을 본다고 다 지도를 그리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책을 읽지 않고 고귀해지는 건 불가능하다. 별을 보지 않고 지도를 그리는 게 가능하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다. 단언컨대 무지가 삶을 충만하게 하는 법은 없다. 쓴다는 것, 그 통쾌함에 대하여. 처음 지식인 공동체를 열었을 즈음에는 공부든 글쓰기든 그저 나 같은 박사 실업자한테나 한정되는 활동이라고 여겼다. 나에게는 달리 생활의 방편도 없었고 하고 싶은 일도 없었으니까. 그런데 정확히 이천팔 년을 기점으로 세상이 바뀌었다. 대학에선 인문학이 추방당하고 있는데 대학 바깥에서는 온통 인문학이 대세인 희한한 세상이 열린 것이다. 이유는 간단하다. 모두가 부와 성공을 향해 달려갔지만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었다. 그것이 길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시간이 생겼다. 청년 백수부터 중년 백수, 노년 백수까지 거리로 쏟아져 나오면서 삶에 대한 근원적 질문을 할 여유가 생긴 것이다. 그런 흐름에 힘입어 지역도서관, 구청교육지원센터, 평생학습 등등의 공간이 대폭 확장되었다. 이것이 바로 책의 해방이다. 모든 혁명은 모두에게 읽기를 선사한다는 대원칙이 바야흐로 구현된 것이다. 덕분에 나 같은 백수가 좀 바빠졌다.
지난 오 년 동안 나는 전국 곳곳의 인문학 공간을 주유했다. 고전이 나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다. 내가 어떻게 그 많은 지역, 그 다양한 공간을 섭렵할 수 있겠는가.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다. 지식 그 자체가 아니라 지식과 삶이 연결되는 지점을 알고 싶어 했다. 지식의 배치가 확실히 달라진 것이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새로운 모순을 목격하게 되었다. 사회적으로는 정규직, 비정규직, 노년층, 청년층, 상류층, 중하층 등의 격차가 심화되고 있지만 더 근본적인 장벽은 말하는 자와 듣는 자의 분할이다. 강사는 영원히 강사고 청중은 영원히 청중이다. 처음엔 그럴 수밖에 없었으리라. 하지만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이 간극은 좁혀지지 않았다. 그렇게 많은 도서관이 있고 대학보다 훨씬 수준 높은 강의가 진행되어도, 그리고 또 그렇게 오랫동안 배우고 또 배우는데도 듣는 사람은 계속 듣기만 하고 말하는 사람은 계속 말하기만 한다. 무엇 때문인가? 간단하다. 우리 시대 교육이 읽기와 쓰기의 동시성이라는 이치를 외면한 때문이다. 결정적으로 쓰기를 배제한 채 읽기만 하기 때문이다. 글쓰기가 배움의 핵심이자 정점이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렇게 많은 배움터에서 쓰기에 대한 배려가 없다는 건 참 놀라운 일이다. 있다고 해도 기껏해야 일기, 수필, 독후감에 불과하다. 글쓰기를 고작 감상적 토로나 자기 위안 정도로 여기는 것이다. 그건 정말 오산이다. 글쓰기의 영역은 무궁하다. 존재와 세계, 몸과 우주, 사랑과 우정 등 삶의 지도에 관한 모든 것이 다 해당한다. 왜 이 방향을 설정하지 않는가? 그저 취미나 위안, 소일거리 정도에 묶어둔단 말인가? 이것이야말로 계급적 차별이 아닌가? 읽으면 써야 한다. 들으면 전해야 한다. 공부도 학습도 지성도 최종 심급은 글쓰기다. 다른 무엇일 수 없다. 그런데 왜 이런 분할선을 방치하는가? 자본의 은밀한 전략인가? 그럴지도 모르겠다. 몇 걸음을 가든 궁극의 지평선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아, 그때 알았다. 글쓰기는 나처럼 제도권에서 추방당한 이들의 불가피한 선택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수행해야 할 근원적 실천이라는 것을. 인식을 바꾸고 사회를 전환하는 활동을 매일 매일 순간 수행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역시 써야 한다. 쓰기를 향해 방향을 돌리면 그때 비로소 구경꾼이 아닌 생산자가 된다. 들으면 전하고 말하면 듣고 읽으면 쓴다. 이것은 한 사람에게 온전히 구비되어야 할 활동들이다. 신체는 그 모든 것을 원한다. 어느 하나에만 머무르면 기혈이 막혀버린다. 막히면 아프다. 몸도 마음도. 통즉불통. 글쓰기가 양생술이 되는 이치다.
책 뒷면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살아있는 한 우리는 써야 한다. 지금도 좋고 나중에도 좋은 최고의 활동, 최고의 길, 글쓰기. 인문학은 삶의 지도를 그리는 행위다. 적당히 대충 할 수가 없다. 운동은 대충 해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 음악도 미술도 그렇다. 하지만 인생에 대한 탐구를 대충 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 누군가 당신에게 대충 사세요라고 한다면 당신은 모욕감을 느낄 것이다. 왜 그런가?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죽는다. 죽음에 대한 탐구 없이 이 생사의 바다를 건너갈 길은 없다. 죽음을 탐구하려면 삶이 달라져야 한다. 그런데 대충 하라고? 그럴 수는 없는 노릇이다. 몇 걸음을 가든 궁극의 지평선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